탈무드에 남자의 인생을 7단계로 나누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한 살 때는 임금님과 같아. 왜냐하면 모두가 자기만을 위해 주고 떠받들어 주니까. 2살 때는 돼지와 같아. 왜냐? 진흙탕에서도 아무 꺼리낌 없이 뒹굴고 뛰놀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진흙탕에서 아무 꺼리낌 없이 뒹굴고 뛰놀면 제정신이 아니라 합니다. 2살 때는 가능한 거죠. 여러분, 10살 때는 새끼 양과 같아. 왜냐하면 아무 생각 없이 아무 근심 걱정 없이 그렇게 웃고 떠들고 다니니까. 18살 때는 말과 같아. 왜냐? 다 성장하여 힘을 자랑하고 싶어서 그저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을 것처럼 행동을 하니까. 중년이 되면 개와 같아진다. 왜냐? 가족들을 부양하기 위하여 사람들에게 때론 딸랑딸랑 호의를 구하고 하고 싶지 않은 일도 하면서 살아야 하니까. 노년이 되면 원숭이와 같아진다. 왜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이제 다시 어린 아이와 같이 되지만 아무도 그에게 관심을 두지 않기 때문이다. 노년이 되면 행동이 다시 어린 아이와 같아지는데, 그런데 어릴 때는, 한 살 때는 자기만을 위해 주고 떠받들어주고 막 임금같이. 그런데 여러분, 노년이 돼서 어린아이와 같이 행동해 보세요. 아무 관심 안 가집니다. <laughs> 떠받들어주고 위로해 주는 게 아니고 위해 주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인생이 뭐냐? 도대체 나는 누구인가? 나도 나를 잘 모릅니다. 부모도 나를 잘 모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잘 압니까? 여러분, 창세전에 나를 택했다 하는데, 그럼 창세전에 나는 도대체 누구인가, 무엇인가? 여러분, 우리가 창세전에, 즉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기 이전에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품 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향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본향으로. 여러분, 제가 신학대학원 다닐 때 조직신학 과목 중에서 인간론이라고 수업을 들었는데, 인간에 대해서 그런데 그럼 뭐 이해가 잘 되지도 않고 또 납득도 되지도 않고 여러분 뭐 기억할 수도 없어요. 기억납니까 여러분? 하나님 품 안에 있을 때 기억나요? 뭐 기억도 나지도 않아요. 또 뭐 선악과 에덴 동산 이야기는 꼭 뭐 동화책 이야기 같기도 하고. 그런데 여러분 성경이 진리다. 하나님 말씀은 진리다. 그것을 믿는 믿음 안에서 여러분 사도신경도 내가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고백하는 거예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여러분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다는데 여러분 봤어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했는데 사도신경도 여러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지. 그죠? 내가 하나님을 다 이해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이 창세전에 나를 특히 또 그냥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내가 창세 이전에 이미 하나님 품 안에 있다고 성경이 말씀하니까 우리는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기억도 나지 않고 뭐 잘 이해도 되지 않지만은 여러분 나도 나를 잘 모릅니다. 여러분 예전에 옛날 유행가 가사 생각나지 않아요? 나도 나를 뭐요? 내가 나를 모르는데 넌들 나를 알겠는. 아, 잘하시네. 내가 또 잘못 또 하니까 바로 그냥. 나도 나를 모르는데 넌들 나를 알겠느냐. 여러분 나도 나를 잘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지는 만큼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저 일부분만 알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모든 사람을 아시고 나를 아시고, 여러분 시편 139편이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신다. 여러분 다윗의 시편 가운데 최고의 시편을 꼽으라 그러면 보통 시편 23편을 꼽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런데 유대교의 몇몇 박사들은 여러분 최고의 시편을 이 139편을 꼽기도 합니다. 여러분 목사님들 가운데서도 이 139편을 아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139편. 여러분 한번 나중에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 읽어보세요. 여러분 이 시편 139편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신다라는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가르침으로, 우리 모두가 이 가르침으로 우리의 마음이 충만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이 가르침으로 충만해지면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경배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충만해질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신다, 이 가르침, 여러분 이 가르침은 특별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나로 하여금 경건하게 거룩하게 살도록 이끌어갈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신다. 하나님이 나를 다 아신다. 여러분 이 가르침이 나로 하여금 거룩함으로 경건하게 사는 길로 인도하지 않겠습니까? 예전에 제가 한 10여 년 전에 강남에 사는 모 세미나 참석했을 때 그곳에 이제 막 이제 은퇴한 지 얼마 안 된 그 분당에 있는 모 교회 원로 목사님이 그 말씀하세요. 요즘은 뭐 어떨지 모르지만 예전에 본인이 안기부에 그 뭐 고위직에 있는 분 잘 아는데 그 얘기하더라잖아요. 유명한 목사님들, 뭐 신부들, 스님들 여러분 다 내서 안다는 거죠. 그죠? 다 알아요. 근데 그분이 그러더래요. 다 알죠. 일거수일투족을 어느 정도 다 하면 안 돼, 그죠? 일부분. 근데 뭐라면 그래도 목사님들이 제일 깨끗하다 그래요. 여러분 그렇지 않겠어요? 예? 여러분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는데, 그죠? 내가 이 진리로 충만하면은 그래도 내가 두려운 마음으로 여러분 경건하게 거룩하게 살고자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모든 것입니다. 모든 것. 지금부터 우리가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서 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구나. 이 가르침으로 인해 위로와 힘을 얻게 되기를 바라고, 또한 이 진리를 알므로 인해서 그 하나님을 경배하고자 하는 마음이 더 충만해지시기를 바라고, 또한 내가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거룩하게 살아야겠구나라는 결심과 결단들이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신다, 이 진리를 무엇보다 자기 자신에게 적용을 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모든 진리를 아는데 그치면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어. 여러분 그 진리를 나에게 적용을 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 내 삶이 변화되고 내 삶이 성숙되어지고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게 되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삶, 복 있는 삶이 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신다, 이 진리를 무엇보다 자기 자신에게 적용을 하는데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여러분 다윗은 주께서 모든 사람을 아십니다.
주께서는 모든 사람을 아십니다가 아니라 주께서 나를 아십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다윗은 주께서 모든 사람들을 아신다 그 진리를 자기 자신에게 적용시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모든 죄를 미워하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죄를 미워하죠. 나의 죄도 미워합니다. 여러분, 나에게 적용을 해야 돼. 여러분, 하나님 모든 악행들을 미워하시죠. 나의 악행들을 미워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선하신 하나님이시죠. 나에게 선하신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모든 진리들을 여러분 나에게 적용시켜야 돼요. 여러분, 다윗이 고백할 때 보세요. 하나님은 모든 믿는 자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뭐요? 나의 하나님, 나의 처음에 시작 잘못했는지 <laughs> 여러분, 이게 나에게 적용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은 모든 믿는 자의 하나님이시지만 뭐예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나님 모든 죄를 미워하신다? 나의 죄를 미워하십니다. 모든 것을 나에게 적용을 시켜야 돼. 다윗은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모든 자를 아십니다가 아니라 나를 아십니다 고백하고 있어요. 나를. 나에게 적용시켜야만 여러분 내 삶이 변화되고 내 삶이 성숙되어지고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2절 이하에서 모든 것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신다는 진리를 좀 더 세부적으로 다루고 있어요. 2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주께서는 내가 어디에 있는지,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나와 내게 속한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내가 휴식을 위해서 앉고, 내가 일하기 위해서 일어서고, 여러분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앉아 있을 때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내가 어떤 마음을 지니고 있는지, 내 영혼이 무엇을 의지하는지, 내가 무엇을 인생의 최고의 행복으로 삼고 그것을 이루고자 하는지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여러분, 사람들은 남의 생각을 잘 모릅니다. 남의 생각. 그죠? 그래서 우리 그런 말 종종 쓰잖아요. 음흉하다고. 음흉하다. <laughs> 여러분, 왜 남의 생각 잘 모르니까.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다른 사람의 생각 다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멀리서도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여러분, 심지어 내가 생각하고 잊어버린 지 오래된 것도 하나님은 밝히 다 아십니다. 여러분, 내가 오래전에 생각한 것, 그 생각을 다 잊어버린 것도 하나님은 밝히 다 아셔요. 응? 여러분, 하나님은 멀리서도, 즉 저 높은 하늘에서 나의 마음 깊은 곳까지 살펴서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뿐만 아닙니다. 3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3절 말씀 보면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나의 모든 길과, 하나님은 나의 모든 계획들과 행위들을 다 아십니다. 내가 계획하고 행하는 일들이 선한지 악한지 너무도 잘 구별하시고 잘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보시고 그것이 올바로 걷고 있는지 곁길로 걷고 있는지를 다 아십니다. 우리가 어떤 목표 지점을 향하여 걷고 있는지, 어떤 자들과 어울려서 행하고 있는지 다 아십니다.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행위들을 판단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몸으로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상과 벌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즉 내가 휴식을 취하고 있을 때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내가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잠자리에 드는지 하나님께서 다 아십니다. 여러분, 뿐만 아닙니다. 4절 말씀 보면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내 혀의 말을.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말하는 것 다 아십니다. 내가 말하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하는 헛된 말이든 선한 말이든 악한 말이든 내 혀의 모든 말을 다 아십니다. 여러분, 더구나 하나님은 내가 무슨 의도로 그 말을 했는지, 그 말이 어떤 생각에서 나온 말인지 다 아십니다. 심지어 내 혀끝에서 맴돌다가 내뱉지 않는 말까지도 다 아십니다. 여러분, 내가 내뱉지 않았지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생각이 곧 말인 거예요. 여러분, 말이 어디서 시작돼서 나옵니까? 생각에서. 뿐만 아니라 이 생각은 뭐예요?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마음에서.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말을 잘해야 됩니다. 말을. 제가 누차 거듭거듭 말하지만 말을 잘해야 돼요. 그럼 내가 왜 복을 받지 못하느냐? 내 스스로를 내가 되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어떤 말을 하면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지. 그럼 말은 생각에서 나오죠. 이 생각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여러분 모두가 마음에 새롭게 변화를 받아서 여러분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이 항상 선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고 그래서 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그런 복 있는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누차 누차 많이 듣지 않습니까? 교회가 시끄러지고 말이 많아지고 이게 뭐예요? 어디 다 뭐예요? 말이잖아요, 말. 근데 말이 어디서 생각, 여러분 이 우리가 내뱉지 않은 말도 하나님 앞에서는 다 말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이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여러분, 이것이 변하려면 우리가 심령이 변화가 되어야 돼요. 내 영이 하나님의 영으로 막 충만하게 막 이 거듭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생각도 변화, 그래서 생각이 변화되고 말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어서 하나님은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모든 것을 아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피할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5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의 뭐예요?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셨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가도 뒤로 가고 어디로 가든지 뭐예요? 주의 눈을 피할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위에 손을 얹으셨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는 우리 개역 성경에는 뭐라고 번역되어 있어요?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 위에 손을 얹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에 있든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종종 그러죠. 야, 너가 뛰어봤자 벼룩이지 다 내 손바닥 안에 있다. 좀 과장된 말이고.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다 하나님의 손바닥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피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다윗은 이 모든 진리에 대해서 그저 감탄을 하죠. 6절 말씀입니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즉 하나님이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게 하시고 나의 모든 행위, 나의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고 내가 어느 길로 가든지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손 아래 있다. 이러한 일들 어떻게 가능한지 다윗은 그저 그 능력과 지혜에 감탄만 나올 뿐인 것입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이어서 7절 말씀 봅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여러분, 이 한 문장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신다. 하나님은 무소부재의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천지에 충만히 계십니다. 예레미야서 23장 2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여러분, 하나님은 천지에 충만하십니다. 아니 계신 곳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천지에 충만하셔서 천지를 아시고 천지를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무리 도망치려고 해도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없으니, 여러분 하나님 보여요? 안 보이죠. 하나님 안 보이는데 내가 하나님 볼 수 없으니, 아, 하나님도 나를 볼 수 없다. 여러분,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천지에 충만히 계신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고백합니다. 내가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그래서 다윗은 여러분 주를 멀리 떠나려 하자. 심지어 죄를 지었을 때에도 어떻게 해요? 주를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여러분 다윗의 유일한 소망 가운데 하나가 주를 멀리 멀리 떠나는 것이 아니라 주를 더욱 가까이 하는 것이 그의 유일한 소망이었어요. 여러분의 소망도 주를 가까이 하는 것이 나의 유일한 소망이다. 이 소망 가운데 믿음 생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그러면 그러니 여러분의 유일한 소망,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여러분의 유일한 소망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 그래서 늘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과 동행하고 하늘의 신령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어디로 피할 수 있겠습니까? 다윗은 가장 멀리 떨어진 후미진 곳들을 구체적으로 언급하면서 거기서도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8절 말씀 보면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여러분, 하늘은 거대하고 광대합니다. 그죠? 광활하죠. 하지만 설사 거기에 숨어 있을지라도 하나님 거기에서 만나게 될 거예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스올에 내 자리를 펼치라도 땅의 깊은 곳, 우리가 최대한 땅을 깊이 파고 거기에 숨는다고 해도 우리는 하나님을 거기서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스올은 죽은 자들이 거주하는 곳, 저주받은 자들이 거주하는 것을 가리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우리가 죽어서 모든 산자들의 눈에서 벗어난다 하더라도 살아계신 하나님 눈에 벗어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수사하다가도 죽음에 어제 수사 종결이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수사 종결이 없어요. 스올에서도, 스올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여러분, 하나님은 권능과 공의로서 거기에 계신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공의는, 하나님의 진노는 스올에서 영원히 타오르게 될 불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 피할 곳이 없습니다. 이어서 봅니다. 9절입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내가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즉 가장 멀고 후미진 섬들로 도망친다고 하더라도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범죄자들, 경찰들 눈을 피하기 위해 신분 세탁도 하고 해외 도피도 하죠. 특히 동남아 쪽으로, 필리핀 쪽으로도 많이 도피를 합니다. 네, 후미진 섬들이 많잖아요. 후미진 섬들이. 여러분, 그래서 실제 오랜 시간 지나도록 잡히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가장 멀고 가장 후미진 섬들로 도망친다고 해도 거기서 하나님은 찾아낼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그 어떤 가리개도 우리를 하나님의 눈에서 가려줄 수 없습니다. 여러분, 11절 12절 말씀입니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여러분, 아무리 칠흑 같은 흑암이라도 그것이 우리를 하나님의 눈에서 가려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주께는 밤이 낮과 같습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눈에서 가려줄 수 없습니다. 여러분, 범죄자들 도피할 때 일말의 가능성을 가지고 도피를 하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행악자들이 숨을 흑암이 없습니다. 위장하기 위해 가면을 쓰거나 변장을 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은밀하게 저질러진 죄악들, 마치 만천하에 공개적으로 저질러진 죄악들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것이 진리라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여러분, 코람데오 정신으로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다른 각도로 우리가 생각해 보신다면 하나님의 모든 것을 아신다. 여러분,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진리의 말씀입니까? 여러분, 내가 억울합니까? 하나님 다 아신대요.
여러분, 내가 힘들고 괴로웁니까? 하나님이 다 아신다고 그래요. 이 하나님이 다 아신다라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믿는 우리에게, 경건하게 사는 우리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진리를 마음에 품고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여러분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 이 진리를 마음에 품고 좌로 우로 치우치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해서 그럼 마지막 때 주님 볼 때 칭찬받는 그런 주인공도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하나님, 이 진리를 우리가 단지 입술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이 진리를 나의 삶에 적용을 시켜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경건하게 뿐만 아니라 이 진리를 내 삶에 적용을 시켜서 하나님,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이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새 힘을 얻는 위로를 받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